뭐야 나야?
응.
모자이크 해주시는 거죠? 에헷.
아, 안 해줘도 돼요?
네 뭐라고요?
안 해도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해주세요.
너의 바지를 찍고 싶었어, 사실.
선생님 먼저 올라가도 될까요?
<laughs> 지금 느, 느려요?
선생님 언제 올라와? 선생님 혹시 잠가도 되나요 차?
사실 좀 느리시네.
차 잠가도 돼요?
오, 좁지. 어, 어, 어.
어허! 때리지 마.
손을.
어허! 혼나? 어? 혼나 혼나?
와, 냥냥펀치구나, 이게. 나 몰랐어, 이러. 야, 야, 자. 응. 두 번은 안 속네?
여기 누워 여기 누워 여기 누워 어 이렇게 누워 있어 어 가만히 있어
두 번은 안 속네? 똑똑해. 아, 아.
어허
스트레스 받았나? 갑자기?
나 너네랑 되게 다른 테이블 앉아 있는 거 같아.
아니, 셋이, 셋이 각자 혼밥하는 것 같아. 어? 그거 같다. 당근에서 고기 같이 드실 분.
아니 여기 계속 여기 계속 오니까 나 약간 조금 신기하다.
말은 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맞아. 얘기하려 하면 와서, 예, 예.
지금 막 핸드폰 하게 되고.
개진이 언제 오나?
맞아 맞아 맞아. 나 그렇게
인사 한번 해줘.
브이로그야.
목에 어, 어. 지금 왜 올라갔대?
들어 알려줘.
인간들이랑 같이 있기 싫다 이거야?
CCTV다.
아 그만 좀 먹어봐.
맛있어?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나도 해볼래.
아닌가?
나도 해볼래.
아 없어 먹었어.
No no.
손바닥 자랑.
어.
진짜? 먹겠습니다.
맛있어. 스타벅스 너무하지 않아?
뭐가?
바로 옆에.
음.
음, 너무해, 스타벅스.
응. 그래?
우리나라에서 진짜 급격하게 잘 돼가지고 스타벅스 사장이 Thank you Korea라고 할 정도.
야, 늑대 사장은 한국 생각만 하면은 눈물 난다 그랬나?
뭐라고? 누구?
노스페이스 사장이.
아,
베르나르 베르베르가 거의 명예 한국인 됐던데.
아 진짜?
응. 한국에서 인기 많아서.
음.
우리 명예 한국인 개 많잖아.
푸틴시
아, 푸틴.
용인대 석사.
음.
푸틴이?
음.
왜?
용인대 태권도과 석사야.
푸틴이?
음, 쳐봐. 그래서 용인대에서 자랑스러운 우리 태권도 학과 푸틴 그렸다가 전쟁 일어나자마자 그거 내렸잖아.
아, 미친. 자랑스러워. 헐.
음, 너무 좋고 맛있고. 야, 개 좋다.
턱이 어떻게 세 개지?
이제 내가 어? 야, 턱살은 내가 최, 최고지.
턱이 어떻게 세 개야?
나, 나, 나 진짜, 나 완전 심해. 나 여기, 이거 다 살이잖아. 턱 아니고. 나 무턱이어가지고.
그러니까 없으면 얼굴 작은데.
야, 같이 나랑 가자. 개미야.
어디?
그거 맞으러, 보톡스 맞으러.
아씨.
나 턱이 없잖아.
살을 빼야 돼, 살을. 케이크를 퍼먹으며 살을 빼야 돼.
이제 내일부터
내일부터.
야, 너 예쁘다. 너 예쁘다고.
어때? 고양이와 소파 쉐어하는 느낌.
모르겠어, 이제. <laughs> 야, 야, 예쁘니? 미스터 똥냄새? 그래, 너.
똥 냄새.
귀엽네. 꼬리 이렇게 파닥파닥거려.
빡쳐서 턱이 빡쳐서 집안에.
아, 미안.